그래도 예방할 수 있는 부작용이고, 내가 이 귀 밑에 각이 없는 분들이 너무 좀 이제 외적으로 보기 싫고 없어져야 될 굳은 살이 아니에요. 무조건 절제해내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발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 내가. 십빠라빠빠뼈. 십밥뼈 인트로가 <laughs> 십빠라빠빠뼈. <laughs>
왜 그래요?
아, 하여튼 자, 안녕하세요. 십밥뼈 김태규입니다. 음, 오늘은 이제 사각턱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흔히 말하는 좀 표현하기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개턱이라고 말을 하는 과절제에 대한 글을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유튜브를 찍었어요. 귀 밑에가 너무 많이 절제됐을 때 모양이 너무 특징적이고 보기 많이 안 좋으니까 그런 표현을 쓴다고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턱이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 표현은 정확해. 인터넷상으로 개 사진을 보니까 그게 이해되겠더만. 귀에서부터 어느 정도 내려와서 턱이 만들어지잖아요. 그게 요게 사각턱이 되는데, 이게 아니고 귀 밑에서부터 바로 내려오는 거지, 턱선이. 실제로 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 턱선이 이어져서 어색한 형태의 턱, 턱을 말하지. 자, 이 개턱이라고 표현하는 과절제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수술을 할 때 뼈를 많이 자르는 거잖아요, 그죠? 수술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정면으로 보면서 이렇게 뼈를 자르는 게 아니고 내 몸 앞으로 누워 있죠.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보고 수술을 해요. 기구를 이용해서 고개를 약간 돌려서 뭐 피부를 박리해서 이렇게 들면 이 부분이 일부분 보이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거지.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보면서 하다 보면 이 자를 때 귀 밑에서 많이 잘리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예 초창기에는 이런 일이 되게 많았었어요. 사각턱을 음, 절제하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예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야. 여기를 많이 자르는 경우가 흔히 있었고, 이게 수술의 한계인데 각도라든지 시야 확보, 그리고 접근하는 방법, 자르는 기구 모양도 한계가 있고 해서 자르다 보면 이렇게 많이 잘려지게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수술하는 분이 누워있고 수술을 하게 되면 양쪽이니까 자기가 주로 쓰는 손을 사용하면 되는데, 사각턱 수술이랑 광대 수술은 양손을 쓰는 걸 원칙으로 해요. 물론 안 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러면 비대칭이 오히려 더 심해지고, 나도 처음에는 이, 이거를 할 때 왼손을 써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몇 년 동안 굉장히 좀 어색했어요. 특히 왼쪽을 할 때, 왼쪽 턱을 할 때는 이제 각이 좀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 거야. 그런 것도 이제 과절제, 개턱이라는 모양을 만들기 좀 쉬운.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수술을 많이 하고 경험이 많을수록 그런 걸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각턱을 절제할 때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각은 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귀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위에 있는 경우, 더군다나 귀가 작다 그러면 귀의 귓볼에서부터 이 각진 부분까지 굉장히 길어지니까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사각턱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니까 많이 자르고 싶어 하는 거야. 또 반대로 귀가 너무 밑에 있는 사람도 많아요. 각은 크고 얼굴은 큰데 귀가 너무 아래쪽에 있으니까 귓볼에서부터 사각턱까지 거리가 가까운 거예요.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이러면 이건 정말 난감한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귀의 위치가 너무 뒤에 있는 사람도 꽤 많아요. 이 뒤에 있으면 이 얼굴의 면적이 아예 넓어지는 거지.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자르는 양을 적절하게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지. 아, 그런 것도 물론 있어요. 귀의 위치가 이렇게 너무 위쪽에 있다 그럴 때는 사각턱이 많이 길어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귀를 기준으로 하지 말고 입술의 위치를 기준으로 해야 돼. 입술의 평행 라인 하고 거의 비슷한 위치에 이 각이 있는 게 가장 보기 좋거든요. 그게 아니고 너무 올라가지, 귀 모양 맞춰서 너무 올라가잖아. 그러면 바지 바짝 올려 입은 것처럼 좀 약간 촌스럽고 어색한 이제 턱 라인이 나오는 거지. 두 번째는 뼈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이게 사각턱 뼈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생겨 있다고 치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펼쳐진 사람이 있고 휘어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이 휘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옆에서 보면 손으로 만져보면 이 각은 분명히 아래쪽에 있는데 정면에서 보면 이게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 있으니까 각의 길이가 어느 정도 긴데 내가 뼈가 이렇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어서 겉으로 봤을 때는 부드러운 턱선인데 만져지니까 턱을 자를 때 같이 좀 잘라주세요 해서 자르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이제 과절제가 되고 개턱처럼 모양이 어색해지는 거예요. 사각턱 수술 너무 많은 부작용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수술 받는 분들이 너무 과한 욕심을 내면 안 돼. 그러니까 이 방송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수술 받는 분들이 사각턱의 각에 대한 개념을 가지는 것도 있지만, 수술을 직접 집도하는 분들 중에서 아직은 이제 내가 조금 수술에 경험이 많지 않고 각에 대한 그런 기준이 없는 분들한테 이런 좀 도움을 줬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거는 수술 받는 분들도 같이 이해를 하면 되는 게, 보기 좋은 사각턱의 정도는 귀에서부터 대략적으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에서 각이 형성되면 돼요. 좀 넓게 잡으면 일 점 오에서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가량. 그럴 수 있죠. 귀가 아까 얘기했지만 위에 있어. 귀가 작아. 그럴 땐 이게 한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한테는 이 점 오 센티미터 해도 너무 많이 자른 거니까 그럴 때는 삼 센티미터 이상을 남겨도 되지만, 남자인 경우나 체형이 골격이 좀 발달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까지 남기는 경우도 물론 있고, 반대로 이 각 자체가 너무 많이 졌는데 이 부분을 그래도 좀 부드럽게 다듬었으면 하는, 그리고 또 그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생각하면 돼. 그럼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이 수술 받는 분들이 이런 걸 알아야지 말을 할 거 아니야, 그죠? 예전에는 귀 밑을 좀 자르는 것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거나 아니면 과하다는 걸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 요즘은 귀 밑에 각을 좀 남기는 걸 많이들 요구를 하시는데, 그럴 때는 한 이 센티미터에서 한 이 점 이 센티미터 요 정도 남겨주세요 라고 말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그게 딱 명확하니까 정말 서로 기준이 되는 거야.
이 센티미터입니다. 이 센티미터. 두 번째는 이제 수술하시는 집도의, 수술을 직접 집도하게 되는 분 입장에서는 이 센티미터를 남기고 싶은데 수술을 하다 보면 이게 어, 너무 많이 잘려지게 되는 게 이게 사각턱의 단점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내가 예전에 이제 초기에 사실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라서 처음에는 나 역시도 이제 절제를 하다 보니까 이 귀 밑으로 올라가서 좀 과절제 된, 된 것처럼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내가 수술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요게 이제 사각턱을 절제하는 기구고 요거를 전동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수직으로 이렇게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뼈 근처에서만 살살살살 해서 뼈를 조금씩 조금씩 자르는 거지. 대략적으로 톱날의 길이가 십사 밀리미터인데 한 팔 밀리미터부터 사용하는데, 이런 팔 밀리미터는 너무 짧아요. 메인으로 한 십사 밀리미터 정도의 톱날을 이용해서 이 수술을 하게 됩니다. 시야는 이렇게 되겠죠. 앞쪽에 있고 내가 이렇게 잡아서 수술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톱으로 이렇게 하면 별 탈 없이 이렇게 지나갈 것 같지만 여기에는 이 입꼬리에서 걸리는 거야. 이게 수평으로 못 가요. 입술이 한없이 연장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입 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입을 찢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입과 근육이 밖에서 벽을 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최대로 밀어내면서 수술을 해도 이게 이렇게 손이 꺾여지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을 했느냐. 첫 번째 팁은 그냥 내가 개념을 잡는 겁니다. 수술하시는 분이 뼈를 자를 때 내가 손을 밑으로 떨어뜨린다라고 생각하고 수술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별말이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수술하는 사람은 이 말 들으면 와닿을 거예요, 분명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톱날, 이 긴 거예요, 톱날이. 어, 이십 밀리미터쯤 되는 게 있어요. 얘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런 긴 날을 사용해서 수술하면 얘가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선이. 그렇게 되, 되더라고. 평소에 서는 날은 이제 안전한 범위까지는 딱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귀 밑에 각을 할 때는 이십 밀리미터짜리를 바꿔서 사용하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요, 라인이. 이러면 정말 과절제는 안 생기죠. 오히려 너무 적게 자를 수 있어서 그건 이제 본인이 조절해서. 또 한 가지는 또 날의 팁을 바깥쪽으로 약간 이렇게 제끼면 좀 더 밑으로 떨어지고, 반대로 이걸 좀 세우면 좀 더 많이 잘리게 되고, 요게 중요한 팁이에요. 요거 당부하고 싶은 말은 사실은 상담을 하러 와서 하시는 얘기가 대부분 이왕 하는 거 좀 많이, 거의 그런 말을 한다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근데 이 사각턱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더 작은 턱을 가지는 게 목표가 아니고 균형감 있는 보기 좋은 턱선을 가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절대 너무 많은 욕심을 안 부렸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상담하러 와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좀 한 요렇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 이게 개턱이야. 제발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아니에요. 절대 그게 아니고 귀 밑에서 한 이 센티미터 가량 남겨야 돼요. 반드시. 사각턱은 내가 뒤꿈치에 없어져야 될 굳은 살이 아니에요. 무조건 절제해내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을 좀 고쳤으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연예인 분들을 통해서 보다 보면 이 기준이 되잖아요. 이태원 클라쓰, 부부의 세계, 그 다음에 사이코지만 괜찮아에 나오는 화려하고 예쁜 그 이제 주인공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얼굴 자체가 예쁘고 화려하니까 어 턱선이 조금 이제 과한 느낌이 있는 분들인데, 그걸 보고 턱선이 이렇게 귀 밑에서부터 바로 내려와야지 어, 예쁘고 화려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분들 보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절대 그건 잘못된 생각이고, 그분들하고 본인들하고 눈 자체가 달라. 눈이 다른 눈이야. <laughs> 미안해요. 그래, 안 돼. 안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이목구비가 또렷해서 화려하고 그렇게 보이는데 해필 이런 턱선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이 턱선이 그 사람의 얼굴을 화려하고 예쁘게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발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 내가 턱선이 여기가 아예 없어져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꼭 당부하고 싶은 얘기예요. 여러분들의 눈은 다릅니다.